수지맞은 우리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미안해요, 순정씨. 당신이 나한테 남기고 간 귀한 아들. 아무래도 끝까지 책임 못 질 것 같아요. 우리야, 너 엄마 아들 그만하자. 나, 너 파양할 거야. 정순정의 납골당을 찾아간 최선영은 채우리에게 충격적인 말을 내뱉고 말았습니다. 진수지가 채우리를 생각하며 그린 그림을 보다가 진수지가 채우리를 항상 마음에 품고 산다는 것을 알았고, 채우리는 진수지와 당분간 떨어져 있기 위해 충주 분원 전출을 선택할 기로에 놓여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최선영은 두 사람의 사랑을 이어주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내린 결정이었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밑도 끝도 없이 채우리를 호적상으로는 혈혈단신으로 만들어버리겠다니 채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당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이 최선영의 친아들이 아니란 것을 어릴 때부터 알고 있었지만 한 번도 최선영이 자신을 버릴 일은 없으리라고 생각하고 살았던 채우리는 진수지가 최선영의 온전한 딸로 살고 싶어서 호적에 오르길 바랬던 그 마음만큼이나 자신도 최선영의 호적 안에서 온전히 아들로 살아가고 싶은 마음을 포기할 수가 없어서 최선영의 선택에 괴로워할 것인데요. 최선영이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이해를 하고 진수지가 말한 대로 그깟 종이 쪼가리 호적이 뭐가 그리 중요하냐, 사랑이 더 중요하다 싶지만 막상 자신이 호적에서 나간다고 생각하니 채우리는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채우리는 세 사람이 한 집에서 계속 살 수 있는 방법을 고심하다가 진수지와 남매로 살기로 하고 어렵게 결심하였던 것인데, 최선영은 채우리를 파양시켜서 진수지와 결혼하게 만들어서 셋이서 한 집에 살려는 꿈을 꾸고 있으니 최선영의 아들로 살다가 사위로 살아간다는 것이 채우리의 상식으로는 얼마나 받아들여질지 궁금해집니다. 극중에서는 병원 동료들도 그렇고 진수지와 채우리가 다시 연인으로 돌아가는 것을 최종 결론으로 방향을 잡고 있는 모습인데요. 앞으로의 이야기 속에 작가가 무슨 의미를 담아 시청자들에게 전달하려고 하는지, 사랑에는 국경이 없다보다 더 민감한 주제, 사랑에는 호적이 없다를 가지고 어떻게 풀어낼지 공영방송이니만큼 개연성 있는 전개를 기대해 봅니다. 최선영은 정순정에게서 채우리를 돌봐달라는 부탁을 특별히 받은 것은 아니었고 진장수 가족이 이민을 가버린 후 잃어버린 수경이를 대신해서 채우리를 찾아 키운 것이었는데요. 정순정이 최선영에게 채우리의 부모를 찾아주라는 유언만 남겼더라도 현재의 상황까진 오지 않았을 텐데 불순한 의도가 아니라 피치 못할 사정으로 채우리를 데려가 4년 동안 키울 수밖에 없었더라도 정순정이 한진태 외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끝까지 채우리의 정체를 말하지 않고 떠난 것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 달여간의 인연으로 본 정순정은 채우리에게는 보통의 엄마들처럼 평범하고 좋은 엄마였기 때문에 최선영은 정순정이 채우리의 친엄마가 아닐 것이라고는 전혀 의심을 하지 않았고 채우리를 평생 아들로 삼겠다고 마음속에 다짐을 하였지만 진수지와 이어주기 위해서는 채우리를 다시 고아로 만들어버려야 하니 정순정에게는 죄책감마저 들었습니다. 최선영의 선택을 진수지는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한데요. 진수지는 원장실에서 흉기로 난동을 부리는 남자를 제압하려다가 손을 다친 채우리를 보니 어린아이를 물가에 내놓은 엄마처럼 채우리의 상처를 걱정하였고 채우리가 혼자서는 옷을 제대로 입고 벗지도 못하는 모습을 보이자 더더욱 채우리에 대한 마음이 애틋해졌습니다. 거기다가 채우리가 충주 분원으로 가게 될지도 모른다는 소식을 듣자 자신을 피하기 위해 일부러 선택하지 말라고 채우리의 전출을 막는데요. 진수지의 마음은 채우리를 한시도 안 보고 살 수는 없을 정도로 커졌기 때문에 겉으로는 채우리가 원하는 쪽을 선택하라고는 하였지만 속마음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채우리가 마당집에 남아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감출 수가 없는 세 가지가 있다는데 감기와 가난, 사랑 중 진수지는 주변 사람들에게 티가 날 정도로 채우리에 대한 마음이 들켜서 결국 최선영이 채우리를 파양하는 결단을 끌어내고 말았습니다. 채우리가 충주 분원으로 가는 것을 결사 반대할 인물이 또 있을 텐데요. 바로 김마리입니다. 김마리 역시 채우리가 다쳤다는 말을 듣자 자식이 다친 엄마처럼 황급히 정신과로 달려가서 채우리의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하였고 채우리가 김마리의 행동이 과하다는 생각을 하자 진수지는 김마리가 채우리를 잃어버린 아들로 의심하여 마당집에 찾아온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갑자기 잃어버린 아들의 방을 구경시켜주질 않나, 손목 조금 다친 걸 어떻게 알고 금방 달려오시지 않나, 김마리의 돌발 행동이 의아스럽기는 하지만 그럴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고 넘어가는 채우리인데요. 자신이 분원으로 전출되는 문제로 한진태와 팽팽히 맞서게 될 김마리를 보면서 채우리는 진수지가 들려준 얘기를 깊이 생각해보며 혹시나 정말 자신이 김마리의 아들이 아닌가 의심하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김마리는 채우리에게 현우의 방을 보여주면 뭔가가 떠오르는 기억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한 것이었는데 한진태가 불쑥 나타나 방해를 하는 바람에 시간을 벌지 못했고 한진태는 김마리가 또 언제 채우리를 따로 불러서 현우의 방을 보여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아예 그 방을 치워버리기로 작정을 하였습니다. 현우의 방은 김마리가 집안에서 유일하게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 한진태는 김마리가 현우를 찾기 위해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다니는 것이 거슬려서 인부들을 시켜 현우의 방을 싹 다 비워버렸고 진나영은 한진태가 하는 일에 찍소리도 못하고 따라야 했기 때문에 아기 침대를 옮겨놓고 모빌을 달아놓는 등 콩이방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한진태는 진나영이 현우의 방을 치우는 동안 잽싸게 김마리의 머리카락을 챙겨서 채우리와 유전자 검사를 해볼 생각이었고 아무리 자신을 위해 위험을 무릅쓴 채우리지만 절대 현우여서는 안 된다는 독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김마리는 비어있는 현우의 방을 보자 극도로 화가 나버렸고 한진태가 시킨 일을 따랐을 뿐인 진나영에게 책임을 묻는 김마리가 못마땅한 한현성은 김마리에게 그동안 참아왔던 분노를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30년 동안 형의 그늘에 가려서 김마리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고 생각한 한현성은 죽은 아들 때문에 살아있는 아들에게 왜 고통을 주냐며 대들었고 김마리는 현우나 현성이나 똑같은 마음으로 사랑했는데 억울한 소리를 들으니 참을 수가 없어서 한현성의 뺨을 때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한진태는 자식들 앞에서 보란듯이 김마리를 정신병자로 몰아갔고 김마리는 더 이상 이 집안에서 자신의 편은 없다고 생각하여 절망하였습니다. 한현성이 김마리에게서 등을 완전히 돌리게 만드는 것이 한진태의 계략이었는데요. 그래야만 김마리를 정신 이상자로 만들 명분이 설 것이고 다시는 현우를 찾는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89화에서 한진태는 드디어 김마리와 채우리의 유전자 검사지를 받게 되는데요. 불길한 예감은 적중하였습니다. 채우리 선생이 현우였어. 이렇게 가까이에 살면서 내 목숨을 노리고 있는 줄도 모르고. 한진태는 손이 부들부들 떨리면서 채우리가 분원으로 안 간다고 하면 강제로라도 보내려는 마음을 먹습니다. 김마리는 한진태가 버린 현우의 물건이 어디로 갔나 한진태의 비서실장을 불러 알아보려 하지만 비서실장은 원장님에게 자신의 행동이 들킨 이후로는 보고드릴 수 없게 된 것을 잘 아시지 않냐면서 원장님이 단독으로 하신 일이라 잘 모르겠다고 말을 합니다. 김마리는 한현성을 불러 자신의 행동이 지나쳤다고 사과하면서 현우의 물건의 행방을 물어보는데 한현성은 어머니께서 자꾸 이러시면 주변 사람들도 피해가 가요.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어머니는 지금 치료가 절실하다고요. 김마리는 이제 너까지 나를 정신병자로 몰아갈 셈이냐? 내가 미안하다고 하잖니. 너도 부모가 되어보면 이 엄마 심정을 이해하고도 남을 거다. 너도 지난번에는 태어나지도 않은 콩이가 혹시나 유산될까봐 걱정했잖니. 이 엄마는 네 형을 5살 때까지 키웠다가 잃어버린 이 엄마의 심정은 그렇게도 몰라주는 거니? 한현성은 아버지가 어머니 걱정을 많이 하세요. 정신과에 예약을 해두셨다고 하니 치료라도 받으시면서 형을 찾든지 말든지 하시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채우리 선생을 형으로 의심을 하시는 건 좀 아니잖아요. 정말 전 어머님이 너무 걱정돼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을 형으로 생각하시니까요.
김마리는 그건 엄마가 잘못했어. 하지만 너도 최 선생을 자꾸 만나보면 네 형이 맞는지 아닌지 잘 알 수 있지 않겠니? 너도 최 선생이 푸근하니까 집으로 데려온 거 아니었어? 한현성은 어머니, 제발 그만 좀요. 하고 인상을 찌푸렸고 김마리는 자꾸 한진태와 대립 상태로 가면 한진태가 더욱더 강하게 자신을 억압할 것이라는 생각에 치료받는 척이라도 하고 모영수 과장과 말을 맞춰보기로 합니다. 과장님도 아시겠지만 전 현재 치료받을 이유가 없어요. 하지만 원장님이 워낙 성하시니 진료받았다는 기록만 남겨줘요. 모영수는 이사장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의사의 도리와 책임감으로서 가짜 진료 기록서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원장님과 잘 조율을 해보신 후 진료 날짜를 다시 잡으시는 게 어떨까요? 김마리는 한 원장이 멀쩡한 나를 자꾸 망상증 환자로 몰아가니 그러는 거예요. 아무리 아니라고 설득을 해도 안 돼요. 모영수는 그렇다면 상담 받으신 지 오래되셨으니까 그냥 다시 확인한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한 번만 받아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김마리는 모 과장님도 안 도와주신다면 하는 수 없죠. 정 그렇게 한 원장 말을 따르시겠다면 담당 의사를 바꿔주세요. 모영수는 주치의를 바꾸신다는 말씀이십니까? 김마리는 네 그래요. 앞으로 제 주치의를 채우리 선생으로 하겠어요. 그러자 모영수는 그동안 저를 믿어주셨는데 도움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채우리 선생은 불가하십니다. 진수지 선생은 어떠하십니까? 김마리는 왜죠? 채우리 선생은 왜 안 된다는 거죠? 모영수는 최 선생은 곧 충주분원으로 발령이 날 것입니다. 모영수의 말에 김마리는 놀라서 뭐라고요? 최 선생이 분원으로 간다고요? 갑자기 왜요? 모영수는 원장님의 특별 지시입니다. 김마리는 과장님은 그걸 두고만 보셨어요? 안 그래도 의사가 부족한데 최 선생이 왜 나가요? 하며 원장실로 달려갔고 모영수는 과장으로 승진돼서 간다는데 이사장이 저렇게 화를 낼 일이 뭐가 있나 의아해합니다. 김마리는 한진태를 찾아가 당신 무슨 속셈으로 최 선생을 분원으로 내쫓는 거예요? 하자 한진태는 이 사람이 말을 가려서 해요. 내쫓다니요. 누가 누굴 내쫓는다고 그래요? 남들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해들병원 과장직에 최 선생을 앉힌다는데 그게 당신 눈에는 내쫓는 걸로 보여요? 김마리는 그게 아니면 뭐예요? 내가 채우리 선생을 자꾸 우리 현우로 착각한다고 생각하니까 당신이 이런 일을 꾸민 거잖아요. 내가 실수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왜 아무 죄 없는 최 선생을 건드려요? 한진태는 이사장. 말이 지나칩니다. 최 선생이 해들병원에 기여한 공이 커서 그런 것도 있고 충주분원에 오랫동안 공석이 있어서 그런 것인데 이게 그렇게 잘못한 일이요? 김마리는 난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최 선생이 현우가 맞는지 아닌지 차라리 당신도 나서서 도와주지는 않고 이렇게 보내려고 하는 데는 내가 모르는 이유가 있는 게 분명해요. 안 그래요? 한진태는 당신은 오로지 잃어버린 아들만 생각하고 우리 병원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관심이 없으니 참으로 한심해요. 이미 결정난 일이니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마시오. 김마리는 최 선생도 전출을 희망했어요. 본인 동의 없이 설마 결정 내린 건 아니죠? 한진태는 참으로 답답한 사람일세. 상주는 사람이 상받는 사람 의향 물어보고 준답니까? 싫다고 거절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김마리는 한진태가 채우리에 관해 분명 좋은 의도로 전출을 시키려는 것이 아니라고 확신을 합니다. 한편 채우리는 최선영이 파양한다는 말을 하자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인데요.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파양이라니요. 제가 뭘 잘못하기라도 했나요? 제가 수경이한테서 마음을 접지 못하고 있으니까 멀리 보내버리시려는 거예요. 안 그래도 분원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최선영은 우리야 그런 거 아니야. 너 분원 가지 말라고 이러는 거야. 채우리는 분원을 내려가지 않으면 수경이 얼굴 보고 어떻게 매일 살아요. 최선영은 왜 못 살아? 서로 사랑하는데 매일 얼굴 보고 살아도 돌아서면 또 보고 싶고 돌아서면 또 걱정되는 게 당연한데 같이 살아야지. 채우리는 도무지 최선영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최선영은 엄마는 니들 보는 게 가슴이 너무 아파. 왜 내가 니들 엄마가 돼서 니들 앞길을 막고 있는 건지, 니들 엄마란 것이 행복하면서도 니들 갈라놓은 사람이 나라는 것이 너무 죄스러워. 나만 아니면 너희 둘 계속 사랑할 수가 있는데 말이야. 엄마는 니들이 헤어지지 않고 계속 마당집에서 살았으면 해. 둘 다 이 엄마 곁을 떠나지 않고 살아야 이 엄마 맘이 편해. 최선영의 말에 채우리는 저도 그러고 싶지만 방법이 없잖아요. 제가 분원으로 가서 마음 확실히 다질게요. 어머니는 수경이 마음 다치지 않게 도와주세요. 수경이는 저더러 가지 말라고 했지만 수경이를 위해서라도 전 가야만 해요. 최선영은 우리야. 엄마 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니? 엄마는 널 파양해서 네가 완전히 수경이와 남남이 되기를 바라는 거야. 그래야 너희 둘이 사랑할 수가 있잖아. 그제서야 최선영이 왜 자신을 파양하려고 하는지 이유를 알게 된 채우리는 진수지와 다시 연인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남아있었다는 것을 알게는 되었지만 최선영의 아들을 포기해야만 하는 상황이 그다지 행복하지 않습니다. 채우리는 어머니, 전 어머니 아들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하고 좋아요. 수경이가 제 동생이라도 좋아요. 언젠가는 마음이 정리되는 날이 오겠죠. 그러니 절 파양하지 말아주세요. 최선영은 아니. 이대로는 우리 셋 다 행복할 수가 없어.
엄마는 널 파양할 거야. 그러니 억지로 원하지도 않는 분원 가지 말고 수경이 마음 모른 척도 하지 마. 네가 파양된다고 해서 내 아들이 아닌 거 아니야. 난 널 해들 요양병원에서 처음 만났을 때도 항상 네가 내 가슴 한구석에 있었어. 네 엄마가 돌아가신 후 바로 너를 입양했어야 했는데 그때는 내가 수경이를 찾으러 다니느라 정신이 없었어. 우리 수경이라고 생각하고 너를 키우긴 했지만 너는 온전히 내 아들이었어. 하늘에 계신 엄마도 내 마음, 그리고 니들 마음 이해하고 응원해 주실 거야. 호적 정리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렇다고 네 마음을 숨기고 지낼 필요는 없어. 니들이 행복해야 엄마도 내 친엄마도 행복해진다는 거 꼭 기억해주면 좋겠어. 엄마는 먼저 가볼 테니 너 혼자 한번 깊이 생각해봐. 최선영은 채우리를 혼자 두고 집으로 갔고 채우리는 최선영이 남기고 간 말들을 곱씹으면서 최선영이 결단이 옳은 일인가 갈등을 합니다. 최선영은 집으로 돌아와서 강우창에게 자신의 결정을 알리는데요. 강정수는 둘이 식전대바람부터 어딜 갔었던겨? 우리는 바로 병원으로 출근한 거요. 최선영은 우리랑 나, 우리 친엄마 보고 왔어요. 강정수는 에휴, 그 양반은 찾아가서 뭐야. 가면 맨만 아프지. 젊디 젊은 나이에 우리 하나 달랑 남겨놓고 하늘도 무심하시지. 하고 안타까워하고 강정순이 없는 사이 최선영은 강우창에게 우리 엄마 만나 뵙고 허락받으려고 갔었어. 강우창은 죽은 사람한테 무슨 허락을 받으려고요? 최선영은 나, 우리 파양시키려고. 최선영의 말을 들은 강우창은 놀라고 맙니다. 선영씨, 수경이랑 우리 때문에 그런 결정 내린 거죠? 최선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삼촌은 내 맘 알죠? 나는 쟤들 없으면 못 산다는 거. 근데 나 때문에 두 사람이 힘들어하니 내가 무슨 방법이 있겠어. 강우창은 그게 왜 선영씨 때문이에요? 하늘이 그렇게 뒤죽박죽 만들어 놓은 건데. 선영씨 마음 다 이해해요. 나는 전부터 찬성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수경이 때문에 힘들어할 때 선영씨한테 미리 말을 할까도 했지만 혹시라도 상처받을까봐 참고 있었죠. 선영씨가 이렇게 나서주니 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은데요. 아마 수경이도 반대하진 않을 것 같아요. 최선영은 진수지에게는 찬찬히 알릴 테니 호적 정리가 끝날 때까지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한편 진나영은 한진태가 현우의 방을 완전히 비워버린 것이 기쁘긴 하지만 김마리에게서 야단을 듣고 나니 즐겁지가 않은 기분인데요. 콩이방을 그렇게 막무가내로 밀어붙일 일은 아니었는데 한진태의 행동이 지나쳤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진태가 무슨 일을 꾸미고 있지 않고서야 그럴 수 없다는 판단이 섭니다.
안 그래도 한진태와 김마리가 동시에 찾고 있는 정순정이란 여자가 누구인지 궁금하던 차에 집에 퀵배달이 오는데요. 가정부가 한진태에게 전해주려고 하자 진나영은 자신이 전해주겠다며 중간에 가로챕니다. 발신지를 휴대폰으로 찍어두고선 한진태에게 서류를 전달하였고 발신지를 검색하여 유전자 검사소인 것을 알아냅니다. 진나영은 검사소에 전화를 걸어 확인을 해보지만 기밀사항이라 절대 검사 의뢰자도 대상자도 알려줄 수가 없다는 말만 듣습니다. 아버님이 유전자 검사를 왜 하셨지? 누구 걸 하신 건가? 내 것은 당연히 아닐 테고. 우리 콩이는 현성씨 아이가 확실하단 말이야. 도대체 누구를 검사하신 걸까? 하고 머리를 굴려보다가 혹시 채우리 선생을 검사한 건 아니겠지? 며칠 전 채우리 선생이 집에 왔을 때 아버님 행동이 이상했어. 채우리 선생이 어머님과 같이 있는 걸 싫어하시는 눈치였는데 채우리 선생이 혹시 현성씨 형? 만약 채우리 선생이 현성씨 형이라면. 아니야, 아니야. 그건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야. 내가 지금 무슨 상상하는 거야? 진나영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채우리가 해들 집안 아들이라는 상상을 떨쳐버리려고 합니다. 진나영은 30년 동안 형 때문에 맘 편히 살지 못한 한현성이 채우리 때문에 앞으로 남은 세월 다시 2인자가 되어 살아갈 것을 상상만 해도 숨이 막혀올 지경입니다. 그런데 채우리가 아들이라고 쳐. 아버님은 왜 아들 찾는 것을 하지 말라고 하셨지? 진나영은 한진태가 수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채우리를 집으로 초대한 김마리도 느낌이 싸하지만 채우리가 다녀간 뒤로 김마리를 단속하는 것에 한진태가 더 열을 올리니 분명 채우리에게 무슨 비밀이 있다고 의심을 합니다. 한편 채우리는 최선영이 한 말의 뜻을 알아듣고 분원으로 가지 않기로 하는데요. 최선영을 다시 만났던 성모희망원에 들러서 자신의 가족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최선영에게 파양이 되면 호적상으로는 완전히 혼자가 되는데 왠지 쓸쓸한 느낌이 드는 것이 사실이었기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찾아간 것이었는데요. 오랜만에 들른 채우리를 보고 원장 수녀는 왜 혼자 왔냐고 하면서 다정하게 맞아줍니다. 그런데 희망원에서 어린아이들이 노는 것을 보던 채우리는 낯익은 물건을 보게 됩니다. 바로 자신이 김마리에게 초대받아 갔을 때 현우의 방에서 잠깐 본 블럭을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것을 본 것이었는데요. 원장 수녀에게 저 블록들 말인데요. 원래 여기 있던 건가요? 하자 원장 수녀는 아니야. 그저께 들어온 건데 저렇게 비싼 것을 그냥 폐기하기는 아깝다고 업체에서 놓고 간 거야. 덕분에 아이들이 아주 좋아해. 채우리는 아이들에게 다가가서 블록을 자세히 들여다보며 김마리의 집에서 본 것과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두통이 밀려오면서 자신이 애장품 병원차를 가지고 누군가와 같이 놀고 있는 환각이 스쳐 지나가고 현기증을 느끼며 쓰러집니다.
채우리를 보며 달려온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김마리입니다. 김마리는 장형사로부터 정순정의 아들이 예전에 죽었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다시 죽은 아들을 데리고 다녔고 정순정의 아들 이름이 우리이며 정순정이 죽은 뒤에 성모희망원에 들어갔다는 얘기를 듣고 한걸음에 달려온 것이었는데요. 한진태가 버린 블록을 채우리가 들고 있는 모습에 놀라 온몸이 얼어붙어 있다가 채우리가 쓰러지자 다급하게 달려온 것이었습니다. 쓰러진 채우리는 김마리의 부축을 받으며 몸을 일으켰고 눈을 겨우 뜨며 한마디 합니다. 엄마, 엄마 왜 이제 왔어? 얼마나 기다렸는데. 김마리는 채우리를 부둥켜 안고 현우야, 현우야, 엄마가 미안해. 늦어서 미안해. 라고 울부짖습니다. 어릴 때의 기억이 돌아온 채우리는 자신이 현우였음을 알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